어, 바늘 나이스.
엥? 안 되는데?
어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잘못했다.
이게 뭐지? 응. 근데 너 아이템 먹어야지 되는 건데 원래.
어 어. 어.
너 기본 아이템.
아!
야, 작작 먹어 돼지야.
야야야야!
음. <laughs>
꿀꿀. 꿀꿀.
르네 어디 갔어?
꿀꿀 꿀꿀.
나 재범이가 재범이한테 죽었지?
꿀꿀 꿀꿀 꿀꿀. <laughs> 어, 뭐야?
너 왜 또 있어? 왜 또 있냐고?
바늘 아이템을 먹었어요.
이거 내가 이긴 판이었는데.
<laughs> 어, 뭐야? 어, 뭐야?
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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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
나 반대 먹었다 반대 먹었다 반대 먹었다 반대 먹었다. <laughs>
이게 뭐야?
아! 브이.
와우.
어어
오잉?
어?
오잉?
어,
오잉?
아니 아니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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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여기 있으면은.
<laughs>
휴.
미친.
우와, 우와, 우와.
우와 뭐야 이거.
우와.
나 어디 있게? 여기 있지롱.
나 나 나 갑자기 왜요?
<laughs> 나 어디 있는 거야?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<laughs> 나도 나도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이 판 맞냐?
<laughs> 어?
우와야야야야야야야야야!
와 겁나 세.
으야야야야야야야야! 오잉! 우야야야야야야! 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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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야야야야.
<laughs>
<laughs> 우야야야야야야야! 우야야야야야! 오씨. 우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
대형이 죽는다.
우야야야야야야! <laughs>
와.
와.
물줄기 너무 세.
아.
그니까 아이 아니 쟤 물풍선도 되게 많아. 다 혼자 자기가 먹었어.
그니까. 띠로리로링. 띠로리로링. 어 밀 수 있네?
이거 저 하수 같은 거에서 와 따가.
와.
왔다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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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바!
나도
왔다바! 왔다바! 왔다바!
아 저 돼지 또 먹어.
야야 그거 내 건데. 네. 어 고 어 웽?
다 먹었어 돼지.
왜 왜? 어?
뭐야 어디서 터지는 거야? 아, 아, 이, 이 벙커 같은 데서 연결되나 보네. 아.
어?
아. 아이 오반데?
야, 내가
와! <laughs> 너무나 됐다.
<laughs> 네모난 보고.
승리!
뭐가, 뭐가?
어, 이거 유령 나오는 거기 아니야?
맞아. 아, 돈이다!
오, 해적 거북이.
헤헤.
아니 아니. <laughs>
<laughs> 어 뭐야 이거?
이거 갇혔다.
유, 유령 미안.
<laughs>
무서워서 못 가겠다.
으아!
개무서워. 유령, 유령 개무서워.
어.
<laughs> 터버림.
여기서 공격하는 법.
뭐야 이건 또.
우와.
이건 또 뭐야?
난 왜 안 타죠?
아니 뭐 제 혼자 뭔 볼링해?
재범아, 유령하고 맞을, <laughs> 유령하고 만나봐.
야!
궁금해. 어떻게 되는지.
뭘 만나봐 죽겠지!
<laughs>
<laughs> 그래도 똑똑하네?
뭐야! 야,
야. 이야 어어어어어어어.
어, 뭐야?
<laughs> 아니
아니 유령이.
양각이다, 양각.
유령 양각.
양각이다.
<laughs>
<laughs>
개쩐다. <laughs>
아이씨.
아 거북이.
거북이 가짜 실패했대요.
<laughs>
나이스!
어 아이템 먹었다.
뭐야, 뭐야.
오! 와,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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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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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이 이 이 뭐야 이 뭐야 이 뭐야 이 뭐야 이 뭐야 이 뭐야 이 뭐야.
야야야이 나 왜 안 움직여?
야야야야야야야야. 야, 미쳤다. 야야야, 미쳤다.
우마이 우마이 우마이. 아니 저 돼지 사천사백 뭔데?
개 열심히 먹었대. <laughs>
<laughs> 다 뺏겼네 이거.
<laughs>
아, 그
아, 김레인 빨간 팀아.
어.
아유 그거지. 땅 따먹기 아니야?
맞아.
어, 땅 따먹기네.
어이.
아, 그렇네. 야! 밟지 마.
아 이 땅 땅 따먹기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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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레이나 힘내.
병이 다 지나가는데 똑같이 따라가기. 어 이 뭐야 이거.
<laughs>
어 야야야야야.
여기 한 바퀴 돌아, 한 바퀴 돌아 저거.
되겠어?
아이고.
되겠어? 되겠어? 되겠어?
아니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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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
레이나 아이템
아.
그운이.
먹으면서 해야 돼.
아이템 어디 있는데?
아 그운이.
블록을 빼, 깨야지.
아 블럭 깨면 아이템이 나와?
응, 그, 그치. 너, 너 지금까지 그럼 뭐 깼어?
어, 뭐야, 아이씨. <laughs> 미치겠네.
야야야야야야야 얘가 나 쫓아와.
괜찮아. 잘하고 있어.
좋아요. 오.
레이나 이거 먹어. 얘, 얘 먹어야 돼. 이, 이 노란 색깔에.
아 오케이.
어, 잠깐만.
<laughs> 어.
어, 위에, 위에, 위에 저거.
이게 왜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요? 뭐임?
아이고.
왜?
아, 깨비!
어, 나이스!
나이스!
아주 나이스!
이야!
아, 예.
나 되게 이번 판 재범이한테 걸리적거리는 존재였어.
아니야, 아니야. 잘했어, 잘했어. 이건 뭐야?
아니 뭐 언제 시작했어?
아, 저 돼지 또 돈 다 먹는다.
너 왜 이렇게 빨라? 너 왜 이렇게 빠르냐고. 너 왜 이렇게 빠른데?
언니 캐릭터가 느리네요.
아, 개빡쳐.
<laughs>
와, 구천오백 실화냐?
와, 구천 원. 아, 와, 씨.
아니, 사백, 사백 퍼센트 루찌 그거 있어서 그래요. 아, 백 퍼센트 루찌.
돼지야.
꿀꿀. 저 돌멩이 닿으면 죽어요.
아니, 시작하자마자 다 왔는데.